안녕하세요, 여러분. 1년에 한두 명씩 올라오면 좋겠습니다. 지난 10월 한국 시리즈 준비 기간이었다. 기아 타이거즈 이범호 감독과 다소 여유롭게 대화하던 중 자연스럽게 젊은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다. 이범호 감독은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말하며 조직의 변화를 경계했다. 2군 총괄 코치를 맡았던 경험이 있는 만큼 2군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있다. 2023년, 2024년 주요 멤버는 동일했지만 구성은 조금 달라졌다. 야수진은 한준수 주전급으로 성장했으며 변우혁은 드디어 가능성을 보여줬다. 이적생 서건창도 제 몫을 충분히 했다. 마운드에서는 황동하와 김도현이 선발진의 자리를 잡았고 곽도근은 필승조로 성장했다. 내년에도 새로운 얼굴들이 군에 합류할 예정이다. 이범호 감독은 지난 11일 체육기자의 밤 시상식 전 2025 드래프트 1라운더 김태형과 2라운더 양수호가 미국 어바인 스프링캠프에 합류할 가능성을 언급했다. 정재훈 투수 코치와 상의해야 한다고 하면서도 그 가능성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입장을 보였다. 두 선수 모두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서 직접 확인한 바 있다. 김태형에 대해서는 낭창하게 던진다는 이야기가 나왔다. 이호 감독이 가까이 지켜봤을 때 김태형은 오히려 자신만의 투구 스타일을 고수했다는 후문이다. JTBC 최강 야구의 레전드들은 갖고 놀던데라고 평했다. 145km 이상의 포심 패스트볼, 좋은 제구력과 경기 운영 능력을 갖추고 있어 선발 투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평가가 나왔다. 양수호, 한마디로 모른손 박도규 할 수 있다. 쓰리쿼터 투구폼에서 공의 움직임이 매우 지저분하고 타자들이 부담스러워하는 스타일이라는 게 이범호 감독의 평가다. 스피드에 비해 구위가 뛰어나고 도망가는 피칭이 아닌 공격적인 스타일을 가진 만큼 그의 성장이 기대된다고 말했다. 김태형과 양수호는 선발과 불펜에서 가까운 미래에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큰 잠재력을 지닌 선수들이다. 그러나 내년에 즉시 군 준역 투수들에게 압박감을 줄 수 있을지는 불확실하다. 기아의 마운드는 리그에서 가장 강력하다. 이들이 효과적으로 성장하려면 먼저 자신의 경쟁력을 최대화할 필요가 있다. 김태형만큼 어바인 캠프 합류가 확정적이고 2025 시즌에 실질적으로 팀에 큰 영향을 미칠 선수는 바로 멀티 내야수 윤도현이다. 이미 정규 시즌 우승이 확정된 후 1군에 올라와 마음껏 기량을 발휘했다. 중고등학교 시절 김도영의 라이벌로 불릴 정도로 뛰어난 재능을 지닌 선수였다. 김도영 동기이지만 지난 3년 동안은 그라운드보다는 병원과 더 친숙했다.
과욕이나 불운한 부상으로 어려움을 겪었다. 이범호 감독은 이번 시즌 윤도현이 부상만 없었더라면 1군에서 전천후로 활용했을 것이라고 밝혔다. 오키나와 스프링캠프에서 MVP로 선정될 만큼 시즌 준비를 잘했다. 그러나 이번 시즌엔 다를 것이라 기대했지만 내복사근 이어 2군 경기 중 손목 부상을 당했다. 윤도현은 성실하게 시즌 준비를 한다면 내년에는 1군에서 가장 많이 모습을 드러낼 가능성이 큰 뉴페이스다. 기아는 서건과 FA 재계약을 하더라도 내야 백업 자리가 더 필요할 수 있다. 올 시즌 홍종표가 그 자리를 맡았지만 시즌 막판 이탈했다. 윤도현은 루를 제외한 내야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는 것을 지난 3년 동안 2군에서 충분히 보여주었다. 그의 재능을 고려하면 더 이상 2군에서 할 일이 남아있지 않다. 내년에는 이른바 백업 주전으로 자리 잡을 시점이다. 기아는 팀 payroll이 제한적임에도 불구하고 조상우를 영입하며 통합위원회 도전을 확고히 했다. 내년 시즌이 끝나면 양현종, 박찬호, 최원준, 조상우, 한승택, 이준영 등 최소 6명이 FA 자격을 취득한다. 경쟁의 균형과 FA 변수 등으로 2025 시즌 이후 젊은 선수들의 성장이 더욱 중요해질 수 있다. 따라서 내년은 뉴페이스들이 팀의 기둥들 사이에서 기회를 잡을 절호의 순간이 될 것이다. 마침내 가능성을 발휘했지만 여전히 주전으로 자리잡기 위한 길은 험난하다. 기아 타이거즈의 거포 유망주 변우혁 D14은 2025 시즌에 더 높은 벽을 넘고 출전 기회를 확장할 수 있을까? 북일고 출신인 변우혁은 2019 신인 드래프트에서 2차 지명으로 한화 이글스와 계약을 맺었다. 당시 고교 최고의 거포로 평가받으며 제2의 김태균이 아는 기대를 받으며 프로의 발을 들였다. 한화의 미래를 이끌 4번 타자로 기대를 모은 변우혁은 2019년 첫 시즌에 29경기, 타율 0.261, 1홈런, 2타점이라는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다. 이후 2019 시즌 종료 후 상무에 입대하여 병역을 해결한 후 2022년에는 경기에서 타율 0.211, 3홈런, 8타점으로 여전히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남겼다. 2022 시즌을 마친 후 변우혁은 11월 10일 한승엽, 장지수와의 1대2 트레이드를 통해 기아로 이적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2023 시즌 전반기 48경기에서 타율 0.273, 다소 낮은 수치를 기록했지만 6홈런, 2타점으로 거포 본능을 뽐냈다. 제한적인 기회 속에서 후반기에는 35경기, 타율 0.211, 1홈런, 4타점. 페이스가 꺾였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다.
지난해 타격관왕을 차지한 입단 동기 한화의 노시환이 31홈런, 101타점을 기록한 것과 달리 변우혁은 여전히 유망주로서 백업 역할에 그쳤다. 프로 입단 6년 차를 맞은 변우혁은 2024 시즌을 퓨처스 리그에서 시작했다. 기아 외야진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외야수 이호성이 루로 자리를 옮기며 주전 자리를 지켰다. 전반기 동안 이호성이 맹타를 휘두르는 동안 변우혁은 퓨처스 리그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5월에 1군의 호출을 받은 변우혁은 7경기에서 타율 0.316, 19타수 6안타를 기록하며 나쁘지 않은 타격감을 보였으나 6월에는 8경기에서 단 1안타, 12타수에 그치며 부진을 겪고 2군으로 내려갔다. 그러나 이호성의 부상으로 약 2주 후 다시 1군에 합류한 변우혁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후반기 19경기에서 타율 0.309, 5홈런, 18타점을 기록한 변우혁은 2024 시즌을 69경기, 타율 0.304, 5홈런, 21타점, OPS 0.839라는 훌륭한 성적으로 마감하며 기아의 정규리그 우승에 기여했다. 비록 규정 타석을 채우지는 못했지만 데뷔 첫 3할 타율과 OPS 0.8 이상을 기록하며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2025 시즌 기아의 주전 1루로 도약을 꿈꿨던 변우혁 앞에 큰 변화가 찾아왔다. 바로 강력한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의 합류였다. 기아는 지난 3시즌 동안 함께한 소크라테스 브리토 대신에 메이저 리그에서 88홈런을 기록한 위즈덤을 새로운 외국인 타자로 영입했다. 위즈덤은 메이저 리그에서 타율 0.209, 88홈런, 207타수, OPS 0.7을 기록했으며 마이너 리그에서는 870경기에서 타율 0.245, 138홈런, 499타점, OPS 0.766을 기록한 전형적인 거포 유형의 타자다. 우투우타 내야수인 위즈덤은 메이저 리그와 마이너 리그를 통틀어 주로 3루수를 맡아왔고 그 다음으로 경험이 많은 포지션은 1루수였다. 기아의 로에는 김도영이 확고한 주전이 있기 때문에 위즈덤은 1루수를 맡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우연히도 변우혁이 소화할 수 있는 포지션인 1루와 3루, 그리고 우타자라는 점이 겹친다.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원했던 변우혁에게 위즈덤의 존재는 큰 장벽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변우혁의 역할은 내년에도 백업에 머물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고 아직 2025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실망할 필요는 없다. 144경기라는 긴 시즌 동안 주전들의 체력 안배가 필요할 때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올해처럼 부상으로 로 공백이 생기면 그 틈을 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며 출전 기회를 늘릴 수도 있다.
확실한 것은 이번 시즌 활약 덕분에 변우혁이 100억 자원 중에서도 우선순위가 높아졌다는 점이다. 데뷔 6년차의 기량을 드러낸 변우혁이 또다시 제한된 기회 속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할지 2025 시즌의 활약에 귀추가 주목된다. 저희 뉴스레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답변해주세요. 새롭고 흥미로운 소식을 얻으려면 우리 채널을 좋아하고 팔로우하십시오.